어?
시작됐어?
근데 이름 그 알림 떠봐요.
응, 시작한 거야 지금.
알림 뜬 거 봐봐요.
뭐야? 제목?
제목 추가.
아, 진짜
제목 추가?
어, 진짜.
차라리 내가 말하고 하지.
그냥 콘서트 practice 했으면 얼마나.
제노 있음? 아니, 제목 없음 근데 제노는 있음.
제목 쓰는 곳에 제목 추가 적혀있길래 그냥 제목 추가했어.
아니, 제목은 제목 없음 근데 제노는 있음. 와, 이건데.
아, 그래?
아니 제노가
아니 그냥 콘서트 연습 중 이렇게 썼으면 얼마나
아, 이미 다, 다, 다 이미 그렇게 됐는데 또 뭐.
그래서 빨리 인스타 라이브 시작하고 싶다. 나 팬들이랑 뭐 얘기하고 싶어. 언제 시작하지?
뭔 소리야. 형이 대답잖아요.
나 시즈분들이랑 빨리 대화하고 싶어.
인스타 라이프?
댓글 보고 싶어.
인스타 라이브 시작하고 싶다.
<laughs> 인스타 라이브.
어, 귀여워.
와, 이거
뭐야?
뭐?
아, 봐봐 진짜.
나 인스타 없어.
우리 언제 시작해요? 나 빨리 하고 싶은데. 나 빨리 하고 싶어요.
아 진짜.
일단
아무튼 yo.
야.
Yo!
It's a sleepover!
Over.
It's a sleepover!
안녕.
Welcome to our room. It's a sleepover. 미안해.
Practice.
칭찬, 칭찬, 빨리 칭찬 갖고 와.
잘했어. 잘했어.
칭찬 빨리.
제목 추가. 아,
마크 형 옷 베개 하고 있는 줄 알았어.
아무튼 저희는 지금 연습실입니다.
네.
네, 회사 연습실인데요.
맞습니다.
그냥 한번 켜봤습니다.
네.
뭐 연습할 거가 막 많은 많은 건 아닌데 뭐 연습을 그냥 하고 싶어서.
대박.
우리 이번에 콘서트 총 몇 곡이죠?
야, 또, 또 물어봐?
너무한다.
또, 또 물어봐?
좀 근데 좀 많아요.
어? 많아?
많아. 많지 않아요?
세 곡 아니었냐?
세 곡이요?
네 곡이었나?
그렇게 많아요?
그렇게 말하면 바로 지금 티켓 다 환불해.
찢어버리는.
환불한다 다.
네, 저희가 지금 이제 콘서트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제 어, 오늘은 또 이제 안무 연습이 있잖아요.
우리 한 스물다섯 분 정도 있어요.
네, 어떤 안무를 하죠?
하...
런쥔 런쥔이 근데 왜 이렇게 냄새가 좋아?
지성씨.
제노야.
하는 얘기 하세요.
마스크 냄새.
그거 우리 근황 말고, 요즘 근황 말고 좀 재밌게 내일 뭐 하는지 얘기해보는 거야.
내일 뭐해 우리?
내일 우리 뭐 해?
우리 내일 나 녹음 또 있고 연습하지.
그냥 연습하고
마크 형,
어, 나 내일 일정 없어.
너 내일 일정 없어?
어.
그럼 나 연습 누구랑 해?
연습 연습.
아, 연습 있어? 근데 그 여기 그 월간 스케줄표
어?
맞아, 거긴 안 적혀 있어.
와.
안 적혀 있어.
아, 댓글 있다, 댓글, 댓글.
역시 감사합니다.
자, 마크 씨는 내일 뭐 하시나요?
아, 근데 이, 이렇게 걸린다.
저는 내일 녹음이랑 연습 있네요.
네. 지성 씨는 내일 뭐 하시나요?
저 연습할걸요?
런쥔 씨는 내일 뭐 해요?
저 연습할 것 같아요.
어, 재민 씨.
그러게요. 아,
아, 아이고, 이게 뭐야, 스포 방송이야? 아,
아,
우리 그러면
아니요.
아니고요.
그러면 철로 어, 철로만 하지 않았을까요, 이 방송? 스포 방송.
어, 뭐야 이게.
근데 나 어제 나 어제 스포 안 했어.
철로만 나오지 않았어.
나 어제 어제 나 웨이보 생중에 그거
런쥔이 진짜 미치게 사랑해.
고마워, 지성아.
근데 그 콘서트 스포 안 했는데 엔시티 엔시티 쇼 스포 오늘 했어요.
아, 혹시 마크 씨 이번 콘서트 때 마크 씨 차일드 들을 수 있나요?
아, 근데
아, 참.
부부야!
발라드 버전.
아니 그 파트 나눠서 부르자고.
아, 아, 칠 버전으로.
아, 잠깐만 물어봐.
어.
I'm a
아, 근데
아니 우리 그러면은
child.
근데 방, 어, 아, 방금 근데 팬분들이 지금 인스타 방송 키는 이유가 막 드레스 코드 지금 정하는 거냐고 말하시는데.
아 예. 아 얘기해.
아,
아 드레스 코드 그거는 이제 곧 아시
네. 맞아요.
아니 이미 얘기했잖아 우리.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나갈 거예요 아마도.
우리 이미 팬사인회에서 얘기했어.
아
어,
어? 왜, 왜?
아, 마크 형 없는 팬사인회 때 얘기했다.
맞아 맞아.
아, 그렇네.
뭐 얘기해?
그 영상, 그 영상 찍었다고.
그 라이딩 때
아 영상 찍었다고 얘기를 했어? 아
근데 우리 그때 좀 많이 했더라, 스포 생각보다.
드레스 코드 했다고 얘기하고 응원봉 그때 얘기도 했는데.
아, 네.
근데 그 드레스 코드는 우리도 포함인가요 그럼?
그쵸, 우리도 그거하고 무대 해야 돼.
그 그거 아 그 무대를 그렇게 한다고?
어?
어,
아니지.
아니 우리가 그렇게 무대하면은
무대 그거 입고
아니면 우리 그렇게 하자.
어, 출근을.
출근을 와, 와 우리 출근길을 찍을까?
우와, 우와, 우와.
미안.
출근길을 어떻게 찍어?
출근길을 누가 어떻게 찍어?
그러니까 우리가 콘서트 출근하는 모습.
어 진짜 미안. 아 진짜 미안.
컨텐츠로?
사실 모르겠어.
네, 그때
진짜 미안.
그냥 근데 그때 이제 드레스 코드를 맞추는 거지.
어, 괜찮네. 그 우리 칠드림 드레스 코드 하나 맞추자.
아 그러면 출근 전에 출근
아니지, 아 똑같이 해야지.
아, 똑같이?
전에 우리가 셀카 찍어서 올리는 거지.
뭐 아무튼 그냥 우리도 어쨌든 드레스 코드를 함께 해야죠.
뭐 그런 식으로 어. 일이 커지고 있어.
어?
왜요?
무슨 말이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뭐, 뭐 입었었지?
근데 그 색깔의 옷이 있어?
없어.
색깔.
나 있어. 나 하나 있어.
와, 그 색깔의 옷이 있어? 분홍색? <laughs> 재민이 웃었다. 성공.
재민 씨.
네.
아니다. 우리 그래도 이왕 얘기한 김에 동시에 제일 기대되는 무대를 동시에 다 얘기해볼까?
음. 괜찮다.
진짜 동시에.
아, 진짜
그러니까
아,
오바야 근데.
못 알아들을 수밖에 없는데 어쨌든 동시에 얘기를 하는 거야.
진짜 근데 못 알아. 이게 또 마스크 써서 입 모양도 안 보여.
어때?
자.
진짜 동시에.
잠깐만 생각해봐.
그, 그 곡 하나.
아니 그 왜냐면은 이게 아, 그냥 진짜 나 그냥 따라간다. 나 이제 나 안 막아.
아 근데 이거를 보고 덜
어, 어.
그니까.
기대를 안 하시, 안, 덜 기대가 안 될까요?
아니지. 오히려 더 기대해 주실 수. 우와, 그 무대 하는구나 하고 기대해 주실 수도 있지.
너무 기대돼 하겠지.
그러면 큰 소리로 다 같이 동시에 외치면 안 들릴 수도 있어.
아니야.
오케이, 파이브.
아 그럼 연습을 연습을 해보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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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내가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어떤 영화를 볼 때 그 결말이나 반전 요소를 조금 알고 갔으면 더 좋을 것 같아. 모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다 모르고 가야지.
나는 알고 갔으면 좋.
그치?
나는 나는 그냥 나는 알고.
그거랑 똑같은 거야.
괜찮아요.
진짜 스포 당하기 너무 싫어.
맞아, 그거야. 팬들의 지금 그거야 지금.
얘기하지 마요.
아니 그러니까 결말을 뭐, 아 근데 이게
진짜로.
응.
난, 난 진짜 안 좋아해. 스포하는 거 듣는 거.
근데 왜 이렇게 나한테 스포 하라 그러지?
그냥 그런 사람, 그러니까 그런 분들 있는 거야. 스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지.
스포하지 말라는 사람 한 번도 없었어.
아, 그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 미리 알고 보는 사람도 있어.
어렵다.
그치.
근데 확실히 우리 시즈니 좋아했어.
그러게 왜 그러지?
아니면 이렇게 하자. 몇 명은 거짓말을 쳐줘.
어때?
어?
아니야.
그러니까 동시에 말을 하는데 몇 명은 거짓말 치는 걸로.
근데 난 다 같이 얘기해도 좋을 것 같은데.
아, 시즈니 스포 좋아해요, 여러분?
아, 말이 안 돼.
아, 시즈니 스포 좋아하면은 저 토르 사 봤거든요.
아, 그거는 이제 문제 돼, 문제가 돼.
진짜 저 그냥 할게요, 그러면은.
그 논란이 돼.
아, 그거는
<laughs> 그 논란이 돼서 안 돼.
아, 토르가 마지막.
아, 논란이 돼.
아니, 아니.
그러지 말고 진짜 다 같이 딱 제일 기대되는 무대 하나씩 얘기하자.
동시에?
아, 진심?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예를 들면 뭐 가나다라는 노래에서 하나, 둘, 셋,
아,
나.
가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아, 아, 너무 싫어할 것 같아.
아니다. 아니 그러면은 그 노래 제목 말고 그 노래의 가사 하나를.
가사 하나를
그래야 그래야 더 어렵지 않을까?
아, 그냥 할 거면 좀 시원하게 노래 제목으로 해.
그래 그냥 우리 그냥 시원하게 할까?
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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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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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할게.
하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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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아, 야, 나 다 캘 거야. 아.
오케이, 다, 다 이해했지?
하나, 어,
어.
큰 소리 한다.
오케이.
하나, 둘, 셋.
나 했어.
너 뭐 했어? 뭐 했어?
아니, 너무 잘 들렸어.
뭐가?
아니, 나, 나랑 똑같은 거
뭐 했어?
너 했어?
같아.
너 뭐라 했는데?
어.
뭐라고?
아니, 난 솔로 거만 들렸어.
나 그 얘기 안 했는데.
아니야?
나
아, 그래? 어, 어.
아, 철로 솔로곡 기대된다고?
솔로 피아노?
네, 여러분,
늦었어.
솔로 피아노 없어 이거.
아니 근데 솔로가
시원하게 스포 부탁했어요.
아무튼,
여러분이 꼭 그 맞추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저희가 지금 오늘이
아니 근데 철러가 너무 컸어.
화내시는 거 아니야?
아니 크게 하라며.
그게 뭔 스포야.
아 근데 칠월 구일인가 오늘 십일인가?
이러면서.
몰라.
오늘 십 일.
어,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그니까요.
이 주?
뭐라는 거야 라고 하는.
뭐야, 뭐야.
차일드 무대로 딱 들었음. 차일드 외치는 사람 있어?
I'm a child.
진짜로 차이를 외친 사람 있어?
아, 그렇게 들렸구나.
차일드 없는데?
아 그렇게 그냥 들린 걸 수도 있어.
키
무대로도 없는데?
후야.
아, 나 형 뭐 외치는지 알 것 같아.
무대로 없어.
하나도, 하나도 안 들렸다는데요?
아, 자, 데, 댓글 좀 읽자. 재민 sexy dance please.
오, wow.
Yeah, let's get.
어, 재민 애교 please.
예, 둘 중에 하나 골라서 해주세요.
어, 섹시 노래를 택했네요, 제가.
Pull the fire alarm.
아, 이번에 Fire Alarm에?
어.
Fire Alarm에?
We put the fire alarm.
아니 그냥 재민이
Turn up the music.
에이, 에이.
경고해도 you will lose it.
근데 정말 느낀 건데 이제
음,
뭔가 한, 어, 네.
네, 네.
뭘 느꼈어요?
근데 확실한 거는 확실한 건 우리 체력이 많이 안 좋아졌구나라는 좀 느꼈어.
지성 씨는 왜?
어, 깜짝이야.
아니야, 우리 체력 좋아졌어.
난 그대로인데.
아니 아니. 아, 그래?
응.
런쥔 무대로.
난, 난 좀 안 좋아했어.
그러니까 계속 막 상황 때문에 무대를 하, 해도 막 하나?
평소에 그래서
이게 상업으로 하니까 막 한두 개 이렇게 했었, 했었는데 최근 들어서 막 행사도 하고
아,
네.
하면서 막 네 곡 하고 하니까 그때 약간 힘들다고 느끼긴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콘서트 때 힘드실 건가요?
힘들 것 같은데.
당연히 힘들겠죠?
나는 힘들어도 근데 나는 그런 약간 그런 무대에서는 할 때는 모른다 힘든 걸.
콘서트 때 안 힘들다 그러면 약간 섭섭하지 않을까?
아, 진짜?
끝나고 나서 와 죽을 것 같다 이게 확 와.
오. 그게 좋은 거야, 사실.
그때가 제일 힘들어.
근데 런쥔 씨가 요즘 또 콘서트 때 복근 공개한다고
근데 그게 좋은 거야.
아, 맞다, 맞다.
아,
운동을
그런 말 진짜 쉽게 하면 안 돼요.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하더라고요. 요즘 좀 놀랬어.
저 복근 복근이 없어서 이런 말 믿지 마. 마크 형 거 보여줄까요, 여러분?
아, 뭐, 야, 어딜 봐. 진짜 짜증나게 진짜 확 그냥. 아, 근데 진짜 진지하게 그럼 제노 제노 씨는 이번에 그 벗을 계획 있으신가요?
없어요.
진짜 오바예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아, 제노 씨 안 보는 거 진짜.
지금 시즈니들 약간 고잉.
아니 왜?
제 심장 얼마나 철렁하시겠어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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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제이들 지금 티켓 환불할 거 생각하고 있어.
아니.
안 돼, 안 돼.
복권 안 공개 안 하면.
재민 씨는 이번 콘서트 뭐 준비하고 계신가요?
이번 콘서트요?
네.
전 저의 몸뚱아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몸통 아니요? 몸통이요?
네, 재민 씨가 이번 콘서트 참석한다고 합니다.
네,
예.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지성 씨는요?
나 대표.
저요?
이번에 뭐 특별히 공개되는 거 있어요?
저는 공개할 건 없고요. 그냥 염색을 조금 할 계획입니다.
어이, 어이.
오, 무슨 색으로 하나요?
저요?
와, 머리가 버틸까요?
그냥 그, 그걸 그게 좀 걱정인데 <laughs> 빗자루인가요?
여기서만 봐도 지금 초가집인데.
내 거보다?
아, 아무튼 그렇긴
어.
내 거보다?
한데 나
내 거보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철러 염색했어.
아니
네, 철러는 진짜 빗자루.
맞아. 나 그거 더 잘 어울리더라. 근데 아니 근데
아니 지금 이제 빗자루도 아니야.
마법의 양자.
돌이야.
나 머릿결이 진짜 안 좋아졌어요.
겁나 깎아.
진짜 안 좋아졌어.
이게 백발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렇긴 해. 그럴 수밖에 없긴 해.
진짜 말도 안 돼요.
누가 백발했어 지금?
나 옛날에.
응? 어.
이번에?
위험 때.
아, 이번에
이거 아니 비트박스 때 지성이었나?
빗박스는 없었어.
디, 아, 예.
버퍼링.
버퍼링 때구나.
버퍼링 너가 하얀색.
아, 백발 장난 아니죠.
아, 근데 이번에
아 그러네.
백발 하다가 도토리, 도토리 된.
근데 이번에 버퍼링을 안 하는 게 좀 아쉬워.
응?
그렇긴 하다.
뭐?
버퍼링.
아니 거짓말
언제까지, 어,
어쩔 수 없지.
치지 말자.
그러니까 언제까지 이렇게 들어와서 막
네, 어쩔 수 없이.
재미없고.
막아줘야 돼.
적당히 스포를 해야지.
난 개인적으로 무대로도 좀 아쉬워.
미안해.
무대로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동혁아, 어, 동혁이 오랜만이다.
그지?
이동혁.
재민이는 뭐 안 해서 아쉬워?
인트로요.
인트로.
<laughs> 인트로 마크 형만 한다.
인트로?
어.
아,
아, 맞다. 이번에 비트박스가 없잖아.
인트로는 무슨 인트로?
그냥, 그냥 넘어가자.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어, 그냥 나 진짜 아무 말 좀 어, 아무 말 좀 넣어가지고.
아, 아, 진짜?
나도 이해가 안 됐어, 사실.
진짜 비트박스가 없어서 좀 아쉬워.
아니, 오늘 약간, 오늘 방송으로 조금 팬분들 더 헷갈려 하시겠다. 어?
아니야.
너 성공인 건가?
다 그렇게 생각하고 계셔. 지금 나왔던 곡은 하는구나.
근데 안 한 게 있잖아.
아, 그러니까 섞여 있기는 한데.
아, 맛도 없구나.
헐. 위험도 없네.
있죠.
그 있는 법이 많아.
그런 말 있죠.
Firefly도 없어 이제.
아, 근데 나 여기서 궁금한 게 지금 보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하거나 기대되는 곡.
오,
근데 진짜 많을 것 같아, 솔직히.
아, 뭐? 딱 하나.
왜냐면 나도 있어.
진짜 그냥 딱 하나. 그냥 골라가지고.
딱 하나.
여러 개 나오지 않을까요?
그 타이틀 아니어도 돼요. 그냥 좋아하는 거. 난 그게 너무 궁금해.
근데 진짜 뭔가
이렇게 영어로 한번.
아 영어로? 아 영어로는 영어는 아 런쥔이가 영, 영어로.
Hi guys.
Your
내가 중국어로 할게.
Yeah. So
Yeah.
그 진짜 진짜 나 중국어로 할게.
너무 떨려.
아 진짜로 해봐.
Let me introduce myself.
Um, yeah.
My name is Haechan.
콘서트에서
아 진짜로 해보라고.
My name is Peter.
나 중국어로 할 테니까.
음, 그럼 형이 먼저 해줘.
오케이. 아 大家 어我呃今天
콘서트에서 가장
형 영어로 해.
呃我今天很呃水
어, 고구마.
我是你的神。
아, 위보아? 어, 위보아 봤어요. 붐!
어.
와, 붐 뭐야?
아 我在 아, 맞아?
드리핀도 기다리고 계신데.
또?
뭐 여기 연습도 있어.
근데 무슨 말 해야지 다르잖아.
아 진짜요?
今天今天啊啊啊大家大家大家
하지 마. 하지 마.
싸우지 마.
비영?
呃听听我的说
我说
我在중요하도 중 아
혼났어. 我有重要的话要说。
싸우지 마!
와, 진짜 더러운데?
투더피 위영. 투더피 위영.
아무튼 오케이 um
다, 다 되게 다양하네.
일일구 투더피.
빨리 말해줘.
그 콘서트 um
영어로.
그냥 영어로 해.
um um everyone, we are um in the practice room.
영어도 못.
We are in the practice room. We are uh, getting ready for the the best concert of all time.
Love again.
Um for Seven Dream, this is the first concert that we have ever done. Um it'll be epic. But I just want you guys to know that uh, we got a lot of unexpected stages for you guys to look forward to.
음.
Um, it's gonna be crazy, and we're gonna make it incredible.
와.
And it's just, and it's just, it's just, it's just us, yo.
I'm a child.
It's been a
And it's just us and it's just us and you guys. Um, it's been a minute, a minute, a minute, minute, minute.
Chew you like chewing gum. You get you get
그러니까 긴 말이
주인공 제발 주인공.
아 그냥 it's just like just come to the show.
콘서트에서 가장 보고 싶은 곡이 뭔지야?
We got so much to show you. It'll be the it'll be a great experience for all of us.
我们这次准备了非常多的舞台，希望大家能够喜欢。然后，呃，这次演唱会呢，也是我们第一次七个人一起做。
사양.
然后呢，我有重要的话说，
That's right.
谢谢。
<laughs> 七个人第一次一起的演唱会，所以希望大家能够多多期待。然后也有很多看点，啊，大家
我是你的神，
헌중요.
会喜欢的。
我是你的神。
嗯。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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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좋은 말이지 라고 하셨어.
뭐야, 재민이 형. 재민이 형 스포 줘? 뭐야, 뭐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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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 no no no.
그리고 일단 진짜 뭐 진지하게 얘기를 하자면 사실 저희 진짜 이제 연습도 마저 좀 오늘 하루 종일 해야 할 텐데
뭐야 이게?
네.
저희가 진짜 콘서트 준비 전에 막 다 같이 또 얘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이번에 진짜 진짜 제대로 할 각오를 다 했으니까 여러분들은 진짜 드레스 코드를 입고 응원봉을 들고
좋아요.
Nice.
친구와 함께 저희를 보러 와주시면 됩니다.
네.
단체 일기 때 마크 형한테 혼났어요.
친구와 함께.
아니야, 내가 내가
왜 혼났어?
아니야, 마크 형이 혼났어.
아니 내, 아 내가
마크 형이 너 운동 좀 하라고 혼낸 거야. 관리해야지.
그냥 공으로 혼냈어.
공으로 보낸다고 뭔 말이야?
아,
공으로?
아, 미안해.
뭔 말이야?
아니 아무튼 근데 진짜 진지하게 저희 진짜 열심히 장착하고 준비하고 있으니까 진짜 진짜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천러 씨?
네.
전화세?
천러 씨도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 칠월 이십구일, 삼십, 삼십일일에서 봐요.
맞아요.
콘서트. 이거 내가 제일 기대되는 무대.
십구 일 남았구나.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이 주 반, 이 주, 이 주 반.
진짜로. 우리 솔직히 준비 안 된 게 너무 많긴 해요 아직.
맞아요.
대박이지 아직.
그래서 연습 진짜 불안하기도 하고 뭔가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 근데 또 기대가 되네.
맞아요.
유드림!
아니 타이밍이 솔직히 좀 아니긴 했어.
근데 이게
이건 좀 아니긴 했어, 근데.
그럼 나 이따 하게 해줘.
사실 타이밍이 잘 맞아도 안 해줄 것 같긴 해.
나 이따 한 번만 하게 해줘 이제.
알겠어.
진짜로?
어.
해줘야 돼 꼭.
응?
진짜지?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아싸.
아, 이것도 뭐 곧 공개될 영상에
어떤 영상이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떤 영상에서 어떤 게 공개돼?
영상은 많고 많죠.
아, 많지.
아, 저 혼자 유드림 아닌 거요?
응?
어?
응?
뭐, 나 뭔 얘기를 하는지 몰라.
그거 공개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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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떤 거?
안 됐어, 아직.
안 됐대.
안 됐대.
아니 그래.
여튼
네.
네, 재민 재민 씨도 한마디 해주세요.
Yo.
야
왔어요.
재민 씨가 엔딩 멘트 해주세요 오늘.
엔딩 멘트요?
네.
여기 여기 앞에서 해줘야 돼.
누굴까 니 마마.
너 오늘 너무 얼굴 어둡게 나와서 시즈니분들 위해서 여기 앞에서 섹시 댄스 해줘야 돼.
자, 저희의 The Dream Show
자,
첫 번째 The Dream Show.
삼십오.
바이.
삼십오.
Yeah.
삼십오.
삼십오 번째 드림 콘서트죠.
진심이야?
음.
설마 서른다섯 곡이 있다는 스폰 거 아니야?
<laughs> 딱 뭔
생각해보면 서른다섯 곡을 하려면 세네 시간 해야 되지 않아요?
진짜 오래 걸릴걸?
엄청 오래 걸리긴 하죠.
우리 스물네 개야.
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곡수는 그 정도겠지만
근데 게다가 아니야.
진짜 맞아. 나 방금 봤어.
아니고요.
이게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큐시트 봤.
이게 약간 진심인데?
아니야.
와, 큰일 났다.
내가 알아. 내가 알아.
나 큐시트 봤는데 그거?
매니저도 너 표정이 안
여기
오케이, 일단 오케이.
좋은데?
재민 씨 다들 조용히.
이거는 최신 큐시트.
재민 씨.
네, 더드림쇼 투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네. 네.
저희 이십구, 삼십, 삼십일 일 날 여러분
음. 조용 조용.
이십구, 삼십, 삼십일 일 날
네.
에서 다 같이 응원봉을 들고 만나보도록.
야. 야.
아, 좀 그만 좀 잡아, 좀!
아무튼 우리가 이제 콘서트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요.
아, 답답해.
그리고 오늘도 콘서트 연습하러 왔어요.
근데 안경에 귀, 안경에
<laughs> 지금 눈이 앞이 안 보이긴 한데 아무튼 콘서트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 와서 많이 많이 봐주시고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라면 드시고 있네요. 네.
네?
맞습니다.
꼭 저희 곡 어, 가사 외우고 오세요. 여러분들은 프롬이 없어요.
아, 응원법 기대할게요.
그러네.
네.
아, 재민 씨가 엔딩 멘트 해야 된다고.
우린 이지요.
재민 씨가 엔딩 멘트 해야 된다고.
재민이 할 수 있어?
하려고 하는. 네, 여러분들,
재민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네.
네.
저희는 열심히
삼십 분.
네.
연습을 하러 가볼 테니까요.
네.
여러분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저희 다 같이 건강하게 이십구, 삼십, 삼십일 일 날 시간 다르게
네. 음, 네. 알겠어요.
시간 다르게.
삼 일 동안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알겠어요.
교수님 졸려요.
네,
약간 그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 같아.
기다려, 기다려.
방송이고요.
음, 네.
그럼 여기서 저희는 연습을 하러 인스타 라이브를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dream.
저러자 화이팅.
네, 진짜 오늘
쩔어.
<laughs> 네, 우리 그럼 진짜 연습하도록
그래?
안돼, 안돼, 안돼.
하겠습니다.
제, 재민 씨가 꺼야 돼.
또 삼십 분이라고 그러면!
재민 씨가 꺼주세요. 엔딩 멘트 하고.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네.
우리 다 같이 건강한 모습으로
좋아, 좋아, 좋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야야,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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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플래시! 플래시! 전멸?
보도록.
기다려.
기다려. 재민아 초시계!
나오는 플래시 같아.
띵!
재민아.
할 수 있어. 재민아, 지금 빨리 가고 있어.
띵! 빨리 가, 빨리 가! 재민아 힐! 띵!
Oh my god.
재민아 유채화.
<laughs> 재민아 유채화. 아니, 해.
기환!
기환. 기환!
와, 진짜. 와, 이거 나도 힘들어. 이거 나도 힘들어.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왜, 왜.
바이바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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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